예수님이 제자들을 택하실 때 보면 그 제자들이 조금 사회적으로 주류의 사람들이 아니라 좀 마이너라고 하죠. 보통 주류의 사람들이 아닌 비주류의 사람들이 예수님이 택하신 분들입니다. 학자도 아니고 귀족도 아니고 왕족도 아닌 사람들이 예수님이 택한 제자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종교적으로 훈련을 받은 사람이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사람들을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들의 공통적인 면이고요. 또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그 제자들의 행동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행동이 뭐냐 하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20절에 이 아버지 세베대 아들들이 그 아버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아버지도 버려뒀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안드레와 야고보가 예수님을 따라갔다 이러면 되는데 품꾼들과 아버지 세베대를 버렸다라고 하는 말을 굳이 여기다 쓴 이유가 뭘까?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장 소중하다고 하는, 그리고 나를 이 땅에 있게 해주신 아버지마저도 버려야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굳이 아버지와 품꾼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말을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우리가 버릴 게 참 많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따라가기에 이 세상에 너무 가진 게 많구나라는 생각을 이 말씀을 볼 때마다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따라가면서 여러 가지 많이 챙겨가지고 가려면 참 힘들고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유목민의 생활을 하는 거하고 정착민의 생활을 하는 거하고 달라요. 유목민의 생활을 하는 몽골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자리를 옮겨 다닙니다. 여름에 있는 장소, 겨울에 있는 장소. 그러니까 그분들의 생활은 아주 단촐해요.
그리고 여러분 요즘 이제 여행들을 많이 다니시는데 여행들을 다닐 때 보면 여행들을 다닐 때 가지고 다니는 물건들은 어떻습니까? 단촐하죠. 그렇죠? 남자들도 요즘에는 화장품들을 갖고 다니는데 보통 쓰는 화장품은 큰 용량, 왜? 싸니까 이만한 거를 쓰는데 여행 다닐 때 쓰는 건 샘플로 나온 거 요만한 거 하나 가지고 다니죠. 그걸 얘기를 하면 뭐냐면 우리가 어디를 떠나야 된다, 가야 된다. 결국은 다 가는데 우리가 여기 있을 것처럼 그렇게 큰 거 누리고 많은 걸 누리고 사는 게 과연 필요할까? 그 여행용 화장품 샘플 볼 때마다 저 그런 생각을 해요. 요것도 다 못 쓰고 갈 수도 있어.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신앙생활은 항상 그렇다. 모든 걸 버려두고 가야 되는 생활이다. 심지어 아버지까지도 버려둬야 되는 생활을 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의 모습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분들은 보면 대부분 갈릴리 바다를 삶의 터전으로 삼았던 사람들입니다. 특별한 게 없는 사람들이죠. 어부로 매일 평범한 일상을 살아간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부른 사람들은 그냥 평범한 갈릴리 어부들을 부르셨는데, 저희 교회만 해도 그래요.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 어떤 부분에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면 우리는 그 일에 필요한 분의 조건을 참 많이 따집니다. 나이는 어떨까? 그분의 능력은 어떨까? 이런 것들을 가늠해 봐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자리인 청와대도 자기들이 같이 일할 사람을 뽑는데 보니까 검증 시스템에서 모르는 것들이 국회 가니까 다 드러나잖아요. 위장전입을 했다, 뭐 탈루를 했다, 뭐 작은 아들이 뭐를 했다, 큰 아들이 뭐를 했다, 집을 사면서 세금을 원가 이하로 매매 계약서를 다운 계약서를 썼다. 이런 게 청와대에서는 그 사람을 뽑을 때 왜 검증을 안 했겠어요? 인사청문회에서 다 걸릴 거 뻔하니까 그런 거를 다 알고 그런 것을 다 검증을 하고 될 만하니까 뽑았을 거예요. 물론 그런 사람 아닌 사람도 뽑았겠지만. 그런데 청와대에서도 보면 사람을 뽑을 때 그 사람의 모든 면을 다 알지 못하고 내놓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우리가 사람을 뽑을 때 완벽한 사람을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평범한 어부들을 뽑았다라고 하는 말은 뭘 얘기하느냐면 그 사람이 이미 만들어진 사람보다도 예수님은 예수님의 뜻대로 만들 만한 제목을 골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예수님 제자되고 하나님의 제자되기보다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 윤창용이 내가 만들어 볼까? 아, 만들어 볼 수 있겠어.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거죠. 저를 부르신 거지. 제가 뭐 종교적인 특성이 다 뭐 있고 뭐 아주 똑똑하고 뭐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됐어, 자격이 돼 부른 게 아니란 말이죠. 제가 보니까 그래요. 목회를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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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1년이 지나고 또 1년이 지나면서 보니까 깨달아지는 게 점점 많아요. 그러면서 예, 제가 옛날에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 그 모습을 보면 아우, 부끄러워. 그런데 지금의 모습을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보면 얼마나 가소롭게 여길까 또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한 단계 한 단계 만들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이미 만들어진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평범한 갈릴리 사람들을 뽑았다, 제자로 불렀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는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아유, 내가 왜 이래, 아직도 믿음이 모자라, 이렇게 가슴 치면서 울 필요도 없고, 또 야, 내가 이제 나는 다 됐어, 이만하면 신앙생활 이 정도면 됐지 뭐 더 이상 어떻게 해, 이렇게 자고할 필요도 없이 그저 말씀 따라 순종하면서 만들어져가는 과정 속에서 신실하게 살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이 평범한 사람을 불렀다라고 하는 곳에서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실한 사람이 되는 거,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서 신실하게 그 뜻에 응하는 거, 이게 우리에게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 거기 가서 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상급이 크다, 의의 면류관을 내가 너에게 주마라고 말씀하실 때 예수님이 그래, 참 잘 내가 너를 불렀구나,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으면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눈에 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영향력을 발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로 얼마만큼 예수님을 많이 닮아갈 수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예? 신앙생활에서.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성경을 많이 하는 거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릴 때, 여러분 성경 말씀 많이 하는 거 중요하지만 그거 다 잊어버리셔도 돼요. 왜? 목사가 있으니까 모르면 물어보면 제가 아는 만큼 대답해 드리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예수님과 같이 동행할 수 있고 내가 얼마만큼 예수님의 사람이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건 그거란 말이죠. 내가 뭐 목사가 되고 장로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고 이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내가 얼마만큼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내가 얼마만큼 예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지, 얼마만큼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지, 그걸 우리가 내 마음속에 가늠할 수 있잖아요. 아, 내가 아직도 멀었구나. 그러나 내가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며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다면 내가 얼마나 행복할까? 그게 행복한 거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데, 예수님 때문에 기쁜데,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예수님을 매일 머릿속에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거, 그게 우리의 삶의 행복이다. 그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평범한 사람을 불렀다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를 부르신 그 원리를 생각하면 우리 삶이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을 불렀느냐 하면 결단하는 사람들을 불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 오늘 세베대의 아들들은 아버지 세베대를 버려뒀단 말이죠. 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따르려고 한다면 두부 못 자르듯이 딱 잘라내는 이런 결단력이 있는 분들이 필요해요. 늘 흐리멍텅 해가지고 눈빛이 초점이 없어요. 세상에 있는 건지 교회 안에 있는 건지 더운 건지 추운 건지 구분이 안 돼. 이런 분들은 예수 믿기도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하려면 이를 꽉 물어야 돼요. 예? 꽉 물어야 돼요. 그리고 좀 맺고 끊는 게 분명해야죠. 그게 신앙생활 하는 거지. 무슨 결단이 있어야지 뭐. 예수를 믿기는 믿었는데 20년을 믿어도 더 늘 똑같은 모습이에요. 늘 그냥 그 타령이에요. 결단을 한번 해야죠. 결단을. 그래, 내가 한번 하자. 이런 모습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보니까 아버지 세베대의 품꾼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말은 뭐냐? 자기 생활도 버렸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결단이죠. 왜? 이분들은 어부기 때문에 자기들이 배를 버리고 아버지를 버린다는 것은 이제 먹고 살기를 포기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결단을 할 때 언제 결단하게 되느냐? 우리가 그냥 결단을 하고 그래 예수님을 따르자. 왜 따르기로 했어요? 그들에게는 평소에 뭔 꿈이 있었느냐 하면 하늘나라에 대한 꿈이 있었어요. 그 하늘나라에 대한 꿈이 있으니까 예수님을 보는 순간에 결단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마음속에 우리의 꿈이 있어야 돼요. 야, 하나님 나라를 이룰 분이 드디어 우리 눈에 보였다. 이분을 따라야 되겠다. 그 꿈이 있어서 그 꿈에 부합되는 분을 만나니까 결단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결단하게 돼요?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진리에 대한 열망, 하나님 나라를 이룰 꿈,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매섭게 결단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다 보고 계세요. 다 보고 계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분명하게 진리에 대한 열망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꿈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만날 때 결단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냥 흐리멍텅하게 물에 물 탄 듯 기름에 기름 탄 듯 뭔지 모르고 구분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 살림 못 하시는 분들은 망치가 화장대 위에 있다니까. 화장대 위에는 스킨 로션이 있어야 되고 망치는 공구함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 집에 들어가 보면 아, 이 집에 물건이 제자리에 있는지를 보면 알아요. 망치가 아무리 탁자 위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망치는 공구함에 있어야 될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삶이 잘 정리돼 있어야 되고 생각도 잘 정리돼 있어야 예수님을 딱 만나는 순간에 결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거룩한 기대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얼마나 거룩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걸 보고 계세요. 그걸 보고 계시다가 딱 만나는 순간 여러분을 부르실 때 여러분이 결단하면 세베대 아버지 세베대와 품꾼까지도 배도 버려두고 따라가는 그 결단이 있을 때 예수님은 여러분을 제자로 부르셔서 여러분들을 이 시대의 일꾼으로 쓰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늘 거룩하고 또 진리에 대한 열망으로 가득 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를 부르신 원리를 오늘 이렇게 보면 아하, 예수님이 이런 분을 부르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만들어진 레디메이드 된 사람들이 아니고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는 사람들이기에, 그리고 그런 가능성이 있기에, 잠재력이 있기에 우리를 부르셨어요. 제자들을 부르듯이. 그러니까 여러분 늘 자고하거나 좌절하거나 이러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응하면서 예수님 따라가는 주님의 제자 되기를 바라고, 우리 마음속에 진리에 대한 열망, 거룩을 쫓는 열망이 있어서 우리 주님이 부르실 때 딱 결단할 수 있는 믿음의 제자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